50대 여배우가 불륜 상대였던 것으로 알려진 남성으로부터 피소된 사실이 전해졌다. 13일 일요신문의 보도에 따르면 여배우 A씨는 지난달 16일 B씨로부터 1억 1,160만 원 상당의 약정금 청구 소송을 당했다. B씨는 A씨와 2020년 6월 한 골프클럽에서 만나 같은 해 8월부터 2022년 7월까지 약 2년 동안 연인 관계였다고 주장하고 있다. 기사와 관련 없는 이미지. 보도에 따르면 B씨는 A씨가 2020년 9에서 10월 무렵부터 당시 유부남이었으나 이혼 이야기가 오가던 자신에게 빨리 이혼하라고 요구했다고 주장했다. 당시 A씨는 나도 남편과 이혼할 테니 서로 관계를 정리한 뒤 재혼하자 며 새집 구입과 A씨 자녀들의 교육 문제 등을 적극적으로 의논했다고 한다. 이에 B씨는 A씨가 요구하는 대로 생활비나 아이들 교육비, 골프 비용 등 금전적인 부분을 모두 책임지는가 하면 새 차도 구입해 주었다. 이후 B씨는 2021년 4월에 이혼했으나 A씨는 이혼을 차일피일 미루더니 갑자기 지난 7월 중순 일방적으로 결별을 요구해왔다고. 이어 B씨는 결혼을 약속한 상대였기에 금전적으로 지원해줬던 것인데 A씨는 애초에 그럴 마음이 없었던 것이라며 돈을 돌려받고 싶어서 내용 증명을 보냈으나 응하지 않아 결국 고소를 할 수밖에 없었다. 고 설명했다. 2년 동안 전체적으로 쓴 돈을 모두 종합하면 4억 원 상당이지만 A씨 본인에게만 사용한 돈으로 한정해 1억 1,160만 원을 돌려받겠다는 것이 B씨의 주장이다. 이와 더불어 B씨가 A씨에 대해 특수협박 혐의로도 형사고소한 사실이 확인됐다. 약정금 청구 소송 사실을 알게 된 A씨가 8월 중순경 B씨의 집을 찾아와 소취하를 요구하며 흉기를 휘둘렀다는 것. B씨는 A씨에 대해 8월 23일 특수협박 혐의로 고소장을 접수했다. A씨는 1990년대 영화배우로 데뷔해 최근까지도 드라마와 영화 등 가리지 않고 활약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